이야, 씨, 이런 게 올라옵니다. 우와!
아, 한 번 더.
아, 대박이다, 이거. 이것도 오지, 오지. 와, 씨. 살려줘, 방생, 방생. 여름의 끝자락에 많이 덥습니다. 이번 주는 날씨가 좋은데 다음 주는 또 태풍으로 내만권을 갈 것 같고, 이번 주는 날씨가 정말 좋아서 계속 지깅을 나가고 있는데 오늘은 깔치 지깅을 나왔습니다. 자, 1004피싱, 오늘도 1004피싱.
자, 1번부터 10번까지는 지하 선실 아시지? 예, 유해 선실, 나머지 유해 선실. 자기 번호에 들어가서 주문하셔야 됩니다.
예, 맨 처음에
자, 1행은 한 번.
안 돼. 안 돼.
자, 끝번이다.
4번 4번.
말번. 몇 번이세요?
자, 부릅니다.
<laughs> 야, 오늘 큰일 났다 지금.
자, 부르면 인원수를 말해주세요. 1번.
16, 17, 18.
자, 13, 14,
내가 맞잖아. 16, 17, 18.
3명.
그랬으면 그 자리 그대로.
야, 그 피나는 자리를 또 꼭, 아니.
15, 16. 자, 보이십니다.
선장이 옆자리.
17, 19, 17.
<laughs> 야, 처음으로 20번 한번 해봤네.
아, 딱 그 피나는 자리에 전부 다 섰네.
와.
그러면 황 사장님이 그 제일 위험 지역에 서 있어. 예, 18번.
아, 피나는 자리가 귀에 피나는 자리예요? <laughs> 자, 오늘은 20번, 20번. 자, 20번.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아, 오늘 앉은 의자까지 딱 준비되어 있고 대박인데요.
땅이 오늘 노래 땅이네.
네, 그 방석을 하나 깔면 죽인다.
와, 이거 대박인데. 60!
아, 씨알이 이제 점점 좋아지네. 몇 메다입니까?
60!
자, 이제 막 크나 작으나 바이트 받으면 수심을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서로서로 도움 받아야 됩니다. 혼자서만 절대 잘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서로 도움 받아야 됩니다.
첫 고기
55에 올라옵니다. 55. 자, 이제 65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65부터 한 35까지는 계속 그렇게 올라옵니다. 65에서 35. 종일 그럽니다. 예, 요즘은 위에까지 안 핍니다. 그러니까 수면 위에까지 피면 채비 많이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수면 위에까지 안 올라오니까 채비는 안 날아가요. 아이고, 30m에 고등어가 많이 들어왔네. 지금 고등어 올라오면 고등어 하나 그 15,000원짜리입니다. 팔뚝보다 더 큽니다. 아이고, 저거 앞에 있는 아저씨에 그 밑에 그 못 잡고 있는데 수심 좀 불러줘 있어.
히트! 오, 힘 쓰는 거 봐라. 오,
우와, 오른쪽에 씨알 좀 큰 것 같다.
예, 어우, 50m. 50, 50이야, 50.
자, 집어가 많이 됐습니다. 자, 60, 65, 60이나 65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한 20m까지 적경을 하있어. 씨알 좀 깨게
성공했습니다.
씨알이 조금씩 좋아집니다.
우와! 우와! 만색이 걸었는가 보네.
채비 다 올리고 있습니다. 채비 다 올리고 있어요. 지금 만세기 때문에 도저히 작업이 안 된다. 예, 조금 옮겨볼게. 아이고, 채비 다 날라간다.
오! 와! 오지 나왔다. 오지 나왔다. 오지 나왔어. 55! 왔어.
야, 금방 5지짜리 55에서 물었답니다. 55. 예. 65에서 살살 치올리면 돼.
오, 사이즈 봐라. 오, 씨. 우와, 사이즈 봐라. 아, 이야, 씨, 이런 게 올라옵니다. 오씨. 아,
오, 또 잘한다.
50!
잘 좋다. 몇 메다?
50이요!
50에. 50에 CR 좋아요.
야, 또 한 마리 올라왔어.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진은 조금, 사진. 야, 사방에서 올라옵니다, 지금. 오, 씨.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오, 3치인가? 한 48 정도. 일부러 드랙을 좀 잠가놨거든요. 깔치다. 대하지고기. 안녕하세요, 현민아빠입니다. 바로 인사하자마자 바로 히트. 60m 고정 히트. 60m에 텐야를 내리고 있어요. 아, 텐야 40호. 오, 묵직하다.
오, 묵직한데. 삼진은 된다. 확실히 내만권하고 사이즈가 틀립니다. 아, 좀. 자, 60m 고정. 60m 계속 입질. 뒤에서도 계속 텐야. 자, 꽁치 40호. 텐야는 40호. 텐야는 40호. 60m. 자, 입질. 있다. 오, 차는데. 오, 애법 찹니다. 오, 봐봐, 봐봐. 어이구, 이런 게 깔치 지깅 아닙니까? 어이구, 시장 마트 가면 이거는 10,000원은 하겠죠? <laughs> 지금 60m에서 그냥 너무 입질 와요. 60에 60. 히트.
55! 힘 좋다. 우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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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왔어, 왔어. 58! 58! 삼지. 우와! 아, 우와, 오지 막판에 또. 우와, 몇 메다예요?
60m인데.
아, 축하드립니다.
이제 울지 마라.
진짜 축하받을 만하다, 이거.
항상 이거서 그래서 뭡니까?
아, 한 번 더.
아, 대박이다, 이거. 이것도 오지, 오지. 와, 씨. 살려줘, 방생, 방생. 아, 저런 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씨. 꼬리 정확하게 넣었습니다.
정확하게 이었네.
아, 다 많이 잡았다. 야, 이거는 진짜, 진짜 대물이다. 아, 씨, 이런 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